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송가연 실장입니다. 인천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49 대한민국 최고의 입지 예약 방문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부분 상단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대우에서 시공하는 대한민국 1위 브랜드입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49는 7호선 국제도시역의 트리플 역세권에 위치합니다. 의료복합타운, 스타필드와 돔구장, 로봇랜드, 영상문화단지 등 수요가 많이 올 수 있는 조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스타셀라 49는 두 개 동으로 지하 5층부터 지상 49층으로 총 522세대이고 34평, 35평, 36평으로 방 셋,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전체 동이 남향 위주로 설계되어 있으며 서해바다 view, 아라뱃길, 스타필드 view, 베어즈 베스트 골프장 view의 영구 조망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현장은 한창 공사가 진행되고 있고 위치는 인천시 서구 성라동 6-7, 6-8번지 1원입니다. 바로 옆에 스타필드는 공정률이 35% 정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공사 현장을 둘러보신다면 공사 규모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내의 하이엔드 커뮤니티 시설에는 피트니스 클럽, GX룸, 골프클럽, 그리너리 카페, 독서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더 특별한 것은 조식 서비스가 제공되는데요. 풀무원과 CJ 업체에서 캐터링이 아닌 직접 조리를 해서 서비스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지하에는 각 호실마다 세대 창고를 제공하며 주차 대수는 1.9대 1로 넉넉한 공간을 드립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8년 1월로 예정이 되어 있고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49는 대한민국 최고 입지로 자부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트리플 역세권으로 교통 부분이 뛰어납니다. 현재 공항철도 운행 중이며 7호선 연장은 27년, 9호선은 29년 직결됩니다. 9호선이 직결되면 여의도를 거쳐 강남까지 35분 안에 진입함으로써 출퇴근이 용이해집니다. 서울 2호선이 지금은 심의 의결 끝난 상태이며 인천 3호선과 GTX D 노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돔구장역은 바로 3분 이내의 위치입니다. 스타필드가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큽니다. 아시지요? 수원, 하남, 일산, 안산, 여의도 등 그 지역의 부동산은 무조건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작게는 3, 4억이지만 10억대 이상 크게 상승한 지역도 있습니다. 돔구장은 23,000석의 야구 경기장인데요. 경기가 없을 때는 K-팝 공연 등 멀티플렉스로 활용되기 때문에 이 또한 프리미엄 입지입니다.
스타필드 바로 앞에는 2029년 준공을 목표로 서울 아산병원 의료복합타운이 착공을 했습니다. 8만 평 규모의 대지에 지하 2층부터 지상 19층으로 우리나라 전 지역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암센터, 소화기 내과 등 전문 의료센터가 건축됩니다. 복합단지 내에는 카이스트 연구소, 하버드 의대 연구소와 통합 초, 중학교가 신설되고 인근에는 탈튼 외국인 학교, 명문 학교 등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병세권, 학세권 역시 시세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요즘 푸르지오 스타셀라 49는 아파트 대체제로 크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전역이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 지구, 토지거래 허가 구역 등 3중 규제 중인데요. 개발 호재 많은 탁월한 입지, 서울 접근성의 뛰어남이 아닐까요? 파격적인 분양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계약금 5% 중 1차 계약금 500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가능하고요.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 전혀 없습니다. 중도금이 전액 무이자로 진행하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에어컨 5대 무상, 발코니 확장 비용 무상입니다. 청약통장 필요 없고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전매도 가능합니다. 최상의 교통환경과 개발 호재로 대한민국에 이런 입지 찾기 힘듭니다. 무조건 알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국제도시역 바로 앞에 하나금융 본사는 26년에 오픈 예정입니다. 이곳에 상주 고용 인력만 1만 명입니다. 청라와 영종도를 이어주는 제3연육교도 정식 개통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주탑 전망대에 자전거와 보행도 가능한 관광지도 탄생했습니다. 부동산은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라는 걸 누구나 다 아시지만 발품을 팔아보시면 인터넷에서 확인할 수 없는 정확한 정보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방문 예약제를 운영하고 있고요. 상단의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회사 보유분 최고의 로얄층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